Oh girl, 12시가 지나 happy birthday. A special night just for you, happy birthday. I wanna make you happy birthday, girl. 널 위해 준비했어 이 노래. 오늘만은 맘껏 웃어도 돼. I wanna make you happy birthday, girl.
대박!
멜로디데이, 안녕하세요, 멜로디데이입니다.
언니들, 11월 11일이 어떤 날이었죠?
빼빼로데이!
네, 빼빼로데이이기도 했지만 우리 멜로디데이 첫사랑님의 동생분의 생일이기도 했거든요.
오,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해요.
네, 그래서 멜로디데이 첫사랑님이 또 동생분을 위한 사연을 직접 보내주셨는데 되게 동생분에 대한 애정이 애틋한 것 같아서 되게 부럽고 보기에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멜로디데이가 빼빼로 초를 꽂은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따란따란! 생일 정말 축하드려요.
네, 동생분의 생일 저희 다시 한번 저희 멜로디데이가 축하드리고요. 지금까지
멜로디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축하해요.